삼성전자 파운드리 수혜주, 반도체 소부장. 삼성전자는 7월 28일 22.76조 원 규모의 대형 파운드리 수주 계약을 발표했으며, 정황상 테슬라의 AI6 반도체 물량으로 추정된다. 미국 텍사스 테일러 공장에서 2nm 공정을 통해 양산될 가능성이 높으며, 해당 공장은 2026년 하반기 가동이 예상된다. 이번 계약으로 반도체 소부장 소재 부품 장비 업종이 강하게 반응했는데, 소부장은 전통적으로 베이터 민감도가 큰 업종으로 새로운 변화가 생길 때마다 펀더멘털 개선 폭을 뛰어넘는 주가 급등이 반복돼왔다. 이번 반도체 소부장 랠리도 같은 맥락이지만, 단기 흥분이 잦아들면 시장은 테슬라향 수주가 실제 실적에 미칠 영향을 점검하며 옥석 가리기를 시작할 가능성이 크다. 실질적인 수혜가 예상되는 기업으로는 장비와 소재 부품 분야 모두 거론된다. 장비 원익 IPS, 테스, PSK, HPSP, 이오테크닉스, 파크시스템스, STI, 유니셈. 소재부품 솔브레인, 동진쎄미켐, SNS텍, FST, 코미코. 이번 테슬라 수주는 삼성전자 2나노 공정의 기술력을 입증하며 소부장 전반의 구조적 성장 기대감을 불러왔으나, 향후에는 실적 반영 속도와 규모가 핵심 관전 포인트가 될 전망이다.